안녕하세요, 김남수입니다. 자, 오늘은 회전을 주는 감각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공을 치실 때 공을 치는 감각하고 회전을 주는 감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, 이런 방법으로 연습을 하시면 앞으로 드라이브를 거실 때 내가 지금 드라이브를 거는 방법보다 더 회전이 분명히 많으실 겁니다. 어떤 감각으로 연습을 하시냐면, 공을 칠 때 평상시에 우리가 드라이브를 하면 그냥 아무 목적 없이 이렇게 스윙을 많이 이렇게 하실 텐데요. 물론 이렇게 다리 힘을 받치고 허리 힘을 줘서 공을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, 회전을 더 많이 주기 위해서 어떤 느낌으로 공을 타구를 하시면 좋냐면, 공을 칠 때 공이 라켓에 맞는 순간에 공을 러버에다가 붙인다는 느낌으로 딱 이렇게 긁어주시면 지금보다 더 회전을 많이 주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평상시에 공을 치시면 아마 드라이브를 거셔도 이런 느낌으로 치실 텐데요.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치지 마시고 앞으로 회전을 더 많이 주시기 위해서는 다리 말고도 공이 맞는 순간에 내가 이 공이 맞는 순간에 내 고무에다가 공을 딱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탁 치시면 지금보다 더 많은 회전을 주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, 너무 이걸 의식해서 잡아 당기시다 보면은 이렇게 당겨서 팔에 무리가 올 수 있으니까 이때 이거를 너무 팔만 이렇게 딱 붙이려고 하지 마시고요. 원래 정상적으로 치시던 자세에서 준비를 하셨다가 맞는 순간에만 딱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공을 라켓에다가 붙인다는 느낌으로 치시면 지금 드라이브를 거시는 것보다 더 회전이 많게 강력하게 잘 걸 수 있습니다. 저도 제가 구장에서 회원분들한테 레슨을 하면서 이런 방법으로 설명을 드렸더니 훨씬 더 편하게 이해하시고 회전량이 더 많아지셔서 기량이 많이 좋아지신 분들을 느껴서 오늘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요. 포핸드와 마찬가지로 백핸드를 치실 때도 백드라이브를 만약에 걸 때 회전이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그냥 공을 이렇게 내 라켓에서 빨리 탁 떠나게 하지 마시고요. 내 라켓에다가, 내 러버에다가 공을 최대한 붙여준다는 느낌으로, 맞는 순간에 딱 붙인다는 느낌으로, 딱 이렇게 붙인다는 느낌으로 공을 치시면 지금보다 더 회전이 많게, 더 강력하게 포핸드 드라이브건 백핸드 드라이브건 회전이 지금 내가 치시는 것보다 더 강력한 드라이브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탁구 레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